회장님, 오늘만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. 미슐랭 식당도 마다하시고 왜 굳이 이런 길거리 음식으로 몸을 혹사하십니까? 위장이 남아나질 않겠습니다.
떡볶이 장사를 시작한 지 어느덧 40번째 겨울입니다. 칼바람이 얼굴을 베일 듯 차갑지만 이 펄펄 끓는 양념만이 제가 버티는 유일한 이유였죠.
김 실장, 자네는 몰라. 그 고급 요리엔 영혼이 없어. 난 기억을 찾고 있는 거야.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 맛 말이야. 사장님, 여기 1인분 파 많이 넣어서 주세요.
바로 그때 매일 밤 제 꿈자리를 뒤숭숭하게 만드는 빚쟁이가 나타났습니다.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군요. 저 귀한 손님보다 제 배 아파 낳은 저 악마가 더 무서웠으니까요.
아이고, 영감탱이. 장사 잘 되나 봐. 오늘 기초수급비 들어왔다며. 빨리 내놔. 오늘이야말로 대박날 판이니까 가서 복구해야 한다고.
성훈아, 안 돼. 이건 방세야. 그리고 네 엄마가 남긴 이건 절대 안 돼. 제발 손님 계시는데 이러지 마라.
체면? 노상 까는 거지가 무슨 체면이야. 죽어 그냥. 에이씨, 재수없어. 돈도 없는 게 왜 살아서 자식 앞길을 막아?
끝났다. 모든 게 끝장이다. 수백만 원짜리 양복이 엉망이 됐다. 저는 절망하며 눈을 감고 젊은이의 고함과 배상 요구를 기다렸습니다. 그런데 세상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.
찾았다. 바로 이 맛이야. 묵은 물의 시원함, 그리고 약간 탄디탄 쓴맛. 그날이랑 똑같아. 흙탕물에 섞여도 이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맛입니다. 어? 이 사람 미쳤나? 야, 아저씨, 쓰레기 주워 먹어? 옷 버렸으면 저 노인네한테 물어내라고 해. 뭘 꼬라봐. 쓰레기? 내가 보기엔 네 놈이 쓰레기보다 못한 존재야. 이 떡볶이 한 접시엔 한 아버지의 피땀이 서려 있어. 너 같은 기생충은 평생 가도 모르겠지만. 김 실장, 이 불효자놈 가장 빡빡한 경찰서로 넘겨. 도박빚부터 싹 다 털어서 감방에서 몇 년 푹 썩게 만들어. 할아버지, 기억 안 나세요? 30년 전 눈 오던 밤 굶어 죽어가던 거지 꼬마, 제게 따뜻한 떡볶이 한 접시 쥐어주며 제 목숨을 살려주셨잖아요.
그 꼬마가, 손이 다 텄던 그 아이가, 아이고, 이렇게 훌륭하게 컸어. 고맙다. 나 같은 늙은이를 기억해줘서.
할아버지, 이제 더 이상 찬바람 맞으며 고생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친아버지처럼 모시겠습니다. 이 가게도 추억으로 남기시게 제가 매입하겠습니다.
그 눈 오던 밤 심었던 선의가 30년 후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웠습니다. 당신의 선함은 결국 당신의 복이 됩니다.